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 이렇게 읽고 계시면 안 되죠. Hi guys, 안녕하세요. 앨리스입니다. 여러분, 이 알파벳 어떻게 읽으시나요? 에이, 선생님 저 정도는 알죠. A라고 읽고 계신 분 중에 에, E가 A, A 이렇게 소리가 따로 떨어지고 계신다면 오늘 이 강의 끝까지 시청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만나볼 음소는 이중 모음입니다. 어? 이름에서 느껴지시듯이 이중 두 개의 모음이 들어있구나 라는 느낌 알고 계시죠? 여러분, 이 알파벳 어떻게 읽으신다고요? A 하고 읽으셔야 되죠. 근데 이 아이를 여러분이 읽는 소리 그대로 옮겨보면 A, A 이렇게 끊어진단 말이죠. 한국어로는 A 두 개의 음절로 표현하는 게 맞지만 영어에서는 가장 중요한 호흡을 연결해서 A, A 하나의 호흡이 지나가는 통로 위에 소리가 올라갈 수 있도록 연습하는 게 중요합니다. 우선 입모양부터 한번 만들어 볼까요? 가볍게 에 벌려주세요. 에, 턱 여시면 안 되고요. 가볍게 에. 그 상태에서 우리 이, 장모음 이 만든 거 기억하시죠? 그 두 번째 소리, 제가 예쁘다 이, 이 소리 갈 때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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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이 소리 기억하시나요? 그 소리를 A 할 때 가져다가 쓸 예정입니다. 어떻게 만드실까요? 에, 에 가볍게 벌려주시고요. A, smile 끝까지 당겨서 호흡이랑 연결해 볼게요. 한번 해볼까요? A, A, A. 지금 이 상태에서 A, A, 어, 뭔가 불편하다. 호흡부터 다시 잡으셔야 돼요. 코로 숨 들이마시고요. 뱉는 호흡 위에 A, A, A 하고 숨이랑 같이 소리를 얹어주시는 거죠. 한번 해볼게요. A, A, A. 되셨나요? 단어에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되셨나요? 여러분이 화면 배율을 바꿔달라고 요청하셔서 아주 제가 복잡한 방법으로 지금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화면 배율 바뀐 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음소 A 사운드는 알파벳의 조합이 생각보다 다양하죠. 그래서 알파벳을 달달달달 외운 다음 저건 A 소리야 라고 외우는 건 굉장히 시간이 소비되고 어리석은 일이란 거 알고 계시죠? 영어는 글자대로 소리 나지 않기 때문에 아, 저러한 조합에서도 A 사운드가 드러나는구나 까지만 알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이중모음 A 어떻게 연결하신다고요? 호흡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첫 번째 단어 한번 읽어볼까요? How do you say that word? 그렇죠. Say 하시면 되겠네요. S sound 날카롭게 S 날려주신 다음 say, say, A 갔다 오셔야 해요. Say. 다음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 어떻게 읽으시나요? Pl, 아하, P와 L 이중자음 저기 강의에서 꼭 보고 오셔야 해요. 플 하고 음절을 떼는 게 아니라 자음 두 개가 붙어갈 땐 헐 터트리는 소리와 L 소리가 함께 준비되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Pl, pl, play, A 끝까지 당기셔요. 숨 유지 안 하고 계시면 또 play 한국말처럼 삼음절 떼고 계시면 안 됩니다. Play, play, play. 한 음절, 한 호흡에 연결하셔야 합니다. 이번 단어는요. D. 오늘 무슨 요일이야? What day is it today? Day 너무 많이 쓰는 표현이죠. D. 허, 이제 D 자음 정도는 여러분이 만드실 수 있어야 하는데요. 윗니 바로 뒤에 읍 하고 올려주세요. 읍. 그 상태로 어떻게 하시죠? 성대 울림 강하게 D, D, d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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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 아니에요. 발렌타인 데이, no, Valentine's Day, day 하셔야 됩니다. 다음이요. May. 오월이라는 단어로 대문자로 사용해서 may도 쓸 수 있고요. 뭐뭐 해도 좋아. 그래도 괜찮아. You may sit over there. 거기 앉아도 괜찮아. May 쓰시면 좋겠네요. 음, 가볍게 윗입술, 아랫입술 음, 붙여주시고요. May. 코로부터 울림 소리가 빠져나가니까 호흡을 유지하고 계시면 부드럽게 연결될 거예요. May, may, may. May, may, may가 아니죠. May. 후, 뱉어보세요. May. 이번엔 가는 길을 나타내죠. 그리고 방법을 나타내기도 해요. 어, 우리가 어디까지 찾아가는 방법. 음, W 사운드 앞으로 입술 당겨주시고요. W, way, way. A 사운드가 W 울림 소리에 바로 연결돼야 되겠죠. Way, way, way. E 소리 늘려주세요. 다음 단어입니다. 이 단어는요. 에스티가 앞서고 있네요. Stay, stay. 어, 너무 어렵죠? 호흡 연결해 주세요. Stay, stay, stay. 쟤를 stay Home, stay 하는 순간 stay 삼음절이나 되죠. But it's a one syllable vocabulary. 한 개의 음절로 되어 있어요. Stay. 한 음절로 해볼까요? Stay, stay, stay. 다음 단어입니다. Today. 오늘 today is, today 너무 많이 쓰죠? 이때요, 여러분. Today까지 가지 마시고요. 굉장히 가볍게 차, 차 약하게 떨어뜨신 다음 day 연결 한번 해볼까요? Today, today, today 연결해주세요. Today. 멀리라는 느낌이 강하죠. Away, away. 어 자체가 모음이니까요. O, W 사운드 가는 데까지 울림 소리 유지되어야 합니다. Away, away, away. 되셨나요? 이번엔 여러분이 한번 해보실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좋아. 이렇게 읽고 계시면 안 되죠. 영어에는 오 소리가 없습니다. 라고 올려드린 강의에 나와 있죠. 항상 입 좁게 모아서 당겨주세요. O, K, OK, OK, 오케이가 아닙니다. OK, 연결해주세요. OK, OK, OK. 소리 계속 연결해주세요. OK. Okay, let's move on to our sentences. 문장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밤. 여러분이 먼저 읽어주세요. 음흠. Today. 아까 today 안 한다고 말씀드렸죠? Today. 가볍게요. Today. Today is. 어, 모음 소리가 또 연결되니까 today is, today is 안 돼요. Today is, today is. 다시 단모음 i로 가볍게 내려오세요. Today is, today is. 아, 어떤 날이냐면 beau, 러, 러 가볍게요. Water 할 때처럼 우리 리을로 굴려갈 거예요. Beau, 러, 러. F 사운드 방해해 주시고요. Dark L, B, 어, 어 소리와 같이 낮은 성대에 울릴 거예요. 생각보다 어렵죠? Beautiful, beautiful, beautiful. 잘 되고 계신가요? Beautiful 아니고요. Beautiful 아니고요. Beau 충분히 당기세요. Beau, 러러러 가볍게 beautiful, beautiful 하실 수 있나요? 스페이스바 눌러가시면서 천천히 만들어 보세요. Beautiful, F. 호흡에 연결하셔야 되죠. Beautiful, beautiful. 그 다음은요. Day. 또 한 번 day 넣어주시고요. To play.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To 길게 당기지 않아도 된다고 말씀드렸죠. T, t. 전치사로 올 땐 되게 가볍게. To play, play. A 길게 당겨주세요. Outside. 바깥에서 outside. Out하고 호흡을 완전 떼지 마시고요. 멈춤, outside, outside. 문장에 한번 연결해 볼까요? Today is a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Today is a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다시 연결하고 계시죠? 후, 후, 숨 뱉고 계시죠? Today is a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Today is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Today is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호흡을 계속 누르면서 길게 뽑아주시는 거예요. Today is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Today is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밖에서 놀기 너무 좋은 날이야. Today is beautiful day to play outside. 다음 문장입니다. 앞에 되는 내용과 굉장히 상반되죠. 오늘은 어, 우리 밖에 나가지 말자. 밖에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천천히 한번 읽어볼까요? Okay. Okay 안 되죠? Okay 길게요. Okay. Okay. Let's stay. Stay. 뜨뜨뜨 된 소리 들리시나요? Let's stay away. 앞에서 했던 away 같이요. Stay away. <gasps> Stay 머물러 있자? 멀리 머물러 있자? 떨어져 있자? 아, 가지 말자라는 뜻이에요. Stay away. 우리 가지 말자. 멀리 떨어져 있자 하실 수 있죠? Let's stay away. 우리 가지 말자. 어딜요? From the busy road today. 오늘 교통체증이 장난 아니래. 우리 나가지 말자. 딱 그런 느낌입니다. Okay, let's stay away. Stay away. 멀리 있자. 가지 말자. From the busy. Busy 할 때요. Busy 할 때요. 단모음 I, 장모음 I 둘 다 같이 쓰셔야 돼요. Busy, busy, busy. 되셨나요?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여기서도 road, road trip 아니에요. Road. 입술 쭉 당겨서요. Road.
Today. 아, road, today. D랑 T랑 또 만났네요. Road today. Road, 울림 소리로 길게 뽑으시고요. Today. T 사운드는 결국에 만나서 지나갑니다. 한번 연결해 볼게요. Okay. Let's stay away. Stay away. 모음이 연결되니까 절대 끊어지면 안 되겠죠. Let's stay away. 무엇으로부터? 어디에서부터 멀어져 있어요? 어디 가지 말자고요? From the busy road today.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D랑 T가 만나는 거 끊지 말고 연결해 보세요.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Okay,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말할 수 있겠죠. 아침에 랄랄라 커피를 한 잔 사서 들어오는데 오, 오늘 교통량이 장난 아니에요. Okay, let's stay away from this busy road today. From this, 지금 운전하는 상황에 보이는 상황이라면 this busy road today 할 수 있을 때고요. 멀리서 봤을 때 let's stay away from the busy road today. 우리 저기 가지 말자. 어, 되게 복잡하다. 이런 느낌 하실 수 있겠죠? 충분히 스페이스바 눌러가면서 호흡과 함께 연결해 보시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